자, Seonbi 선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왠지 어, say hello, do you hear me?
아,
이렇게 인터뷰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네요.
에이.
어, 우리 챌린저스 가족 여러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네. 네, 안녕하세요. 전 한화생명 챌린저스, e스포츠 챌린저스의 정글러를 맡고 있는 Seonbi 구관모라고 합니다.
Yeah, yes, yes, bro.
이야.
오늘 승리, 어, 지금 오늘 시즌하고 첫 승인데 기분은 어떤지 궁금해요.
어, 솔직히 말하면은 저희가 어제 무조건 첫 승 가져갈 줄 알았는데, 이제 오늘 이겨가지고 조금 기분이 덜 좋긴 한데, 그래도 굉장히 좋습니다.
음, 오, 어제 경기와 오늘 경기에서 가장 좀 마음가짐이 달랐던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오.
음, 그, 저희가 되게 이번 서머가 스프링 때 좀 안 좋은 성적을 약간 내고 되게 준비를 엄청 열심히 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희가 한 번 경기 진 다음에 이제 저희가 원래 엄- 엄청 잘한 팀이니까 그냥 멘탈 잡고 그냥 우리 할 거 하자 해서 결국은 이겼던 것 같습니다. 네.
어, 경기하는 과정에서 상대방이 버티기 조합을 가져오다 보니까 스노우볼이 좀 늦어지는 성향이 경향이 있었던 것 같은데 거기에서 좀 답답하진 않았는지 아니면 그냥 자신이 있었는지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.
그 솔직히 많이 답답하긴 한데 저 상대 조합이랑 저희 조합 생각해보면은 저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보고 저희가 오브젝트 때 큰, 그러니까 큰 그림에서 싸우는 게 저희가 훨씬 더 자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딱히 걱정 없었습니다.
어.
어,
어, 그 큰 그림을 너무나도 정확하게 그렸던 것 같고, 이건 좀 개인적인 질문일 수도 있는데 혹시 Seonbi 선수가 솔로 랭크를 플레이할 때 이제 리신으로 캐리한 판이 기억이 나시나요?
<laughs> 어, 어, 네, 기억나는 것 같아요.
어, 어떤 게임이 그 혹시 팀의 긍정 캐리맨이라는 아이디를 가진 원딜이 있었나요?
어, 그때 원딜러, 예.
원딜 좀 어땠나요?
어, 네네.
평가 좀 해주세요.
좀 에, 어땠나요?
그때 원딜러.
어, 근데 저가 원래 약간 좀, 좀 제가 잘하면 자아도취하는 스타일이라 다른 사람 플레이를 잘 못 봐요.
<laughs>
그러니까 어, 어, 기억에 나지 않는다.
기억이 안 난다.
아, 존재감이 그닥 없었다.
그렇죠. 아, 리신이 잘하긴 하는데 좀 이기적인 것 같아 보이더라고요.
아, 근데
아니, 버스 기사가 그 수많은 승객들의 이름을 어떻게 다 외워?
<laughs>
어,
에이.
아, 맞네요.
약간 그런 느낌인데요.
어, 딱 맞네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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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죄송합니다. 네.
저는 조금 더 원초적인 질문 한번 드릴게요. 마지막! 사실 한화생명 e스포츠도 후반 배로로 더 끌려갔으면은 아, 챔피언 조합상, 상대 조합상 약간 좀 위험할 수 있는 상황에서 장로 앞으로 지금 싸움을 하러 내려오고 있는 각이었는데 갑자기 코르키를 딱 마주치더니 그냥 득달같이 막 달려들고 있었다면 딱 코르키 마주쳤을 때 어떤 감정이었나요?
오.
어, 솔직하게 말하면 그냥 냉정하게 그 상황에서는 아, 코르키 던졌다 생각하고 그냥 이겼다 생각했습니다, 저는.
어.
야,
어, 근데 그걸 캐치한 게 본인이잖아요.
야.
그렇죠.
그쵸.
막 점멸 쓰면서 따라가서 이것만 잡으면 이긴다 막 이런 느낌이었는데 확신이 오던가요? 어땠습니까?
네, 그냥 무조건 코르키가 던졌고 이 게임 우리 거다 생각했습니다.
어.
<laughs> 자, 오늘 아주 멋진 승리로 시즌 첫 승 신고식을 마쳤는데요.
야.
한화생명 e스포츠를 응원해주는 팬들, 사실 지난 스프링 시즌에 막바지에 막 코로나 이슈로 경기 못 치르고 이러면서 한화생명 e스포츠 팬들이 아시잖아요. 원래 한화 팬들은 e스포츠뿐만 아니라 어, 보살 심리가 있는데 진짜 마음 더 아팠거든요. 우리 팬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저희가 이제 스프링 때 되게 좀 안 좋은 성적을 많이 냈어서 되게 죄송한데 저희 이번 서머 때는 진짜 준비 열심히 한 만큼 좋은 성적 내서 꼭 팬들한테 보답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야.
네, 좋네요. 자, 그만큼 연습은 배신하지 않는다. 그만큼 부끄럽지 않은 노력을 했다라는 말로 드립니다. 앞으로 Seonbi 선수, 아이디는 선비지만 진짜 <laughs> 인터뷰 내용도 오 멋지고 자신감 넘치고
예.
전혀 선비가 아니에요.
힙해요.
네.
예, 이 힘 있는 모습으로 앞으로도 좋은 경기력 유지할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.
예.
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